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로마서 이 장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백사십 면 로마서 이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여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같이 읽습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우리는 로마서를 통해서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간에 보이지 않는 복음에 대한, 본질에 대한 구원에 대한 갈등이 있다는 것을 계속 로마서의 배경 설명을 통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의 구원에 있어서 그들이 믿고 있는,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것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믿고 있는 부분에 차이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설명하면서 특별히 로마서 십일 장까지 계속 반복되어서 설명되고 있는 것이 복음에 대한 부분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인 로마서 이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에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 복음이란 단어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복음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은 유대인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인데, 그들에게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들, 그것이 무엇인가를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도 인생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복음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게 마련입니다. 물론 생각 속에서는 또 우리의 말을 통해서는 복음이 중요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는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가치 판단의 근거가 있기도 하고, 또 복음보다 더 중요하다 생각하는 우리의 행동의 모습이 드러나기도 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우리의 말과 말의 무게가 있기도 합니다. 근데 우린 잘 알지 못하죠. 생각 속에 복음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우리의 마음 속에도 복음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그 복음의 무게가 또 복음의 가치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고 있지 않는 모습은 아닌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인 유대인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명의 복음이 그들에게 중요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 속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되죠. 그 첫 번째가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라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그들에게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한 가지는 자신들이 유대인이라는 바로 이 자부심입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 보게 되면 십칠 절 말씀에 유대인으로, 유대인으로 불려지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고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 되고, 이 절 말씀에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범을 가진 자, 이게 바로 유대인들의 대표적인 모습이라는 겁니다. 유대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이라는 특권이 그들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다른 이방 민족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율법이란 특권이 주어져서 하나님 뜻을 분별하는 지혜가 그들 속에 주어졌고, 이 율법을 맡은 자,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누군가의 선생이 되어 율법을 가르치고 전하는 그 역할까지 그들 속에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유대인이라는 그들 속에 주어진 율법이라는 특권, 그것을 통해 그들이 누군가를 가르치는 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들의 삶이 어떠한가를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십일 절 말씀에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다시 말해 그들에게 유대인이란 자부심이 그들 속에 있었지만 문제는 유대인답게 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맡은 자가 하나님의 율법 따라 살아가지 않고 그 율법을 실천하며 살아가지도 않고 먼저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주변 이방인들에게 본이 되는 삶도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말은 크리스천이라고 불려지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손에 쥐고 우리의 삶 속에 받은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하나님 자녀라는 자부심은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라는 특권의식도 우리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묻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복음이 중요하다고 믿고 복음이 필요하다고 믿지만 그 복음에 대한 정의가 다른 거죠. 복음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복음이 내가 원하는 성취와 성공이나 내가 원하는 어떤 물질적인 부분이 우리 인생의 복음이 되어서 유대인이라고 불려지고 하나님 백성이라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가지만 그들 속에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이 전혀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이 살아서 역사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내가 유대인이 맞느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또 한 가지를 설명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자, 이십오 절부터는 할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합니다. 지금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율, 복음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할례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무할례를 할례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이십칠 절 말씀에 본래 무할례자가 온전 율법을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하면 할례를 받았는데 할례가 유익됨이 분명히 맞지만 그 유익이 되려면 율법의 말씀을 지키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할례는 하나님 백성의 표식입니다. 근데 할례라는 몸에 새겨진 흔적을 가지고 있지만 삶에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율법을 지키지 않고 사는 너희들의 할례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동일한 개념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유대인이라고 불려지는 그들, 할례를 받은 할례자라고 불려지는 그들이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복음과 상관없이 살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 그 그들에게 주어진 이름과 그들의 몸에 새겨진 흔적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오늘날 굳어있는 크리스찬들의 모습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다고 믿고 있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크리스찬으로 불려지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흔적이 있다고 믿고 있는 우리, 나는 반드시 천국 간다고 확신하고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믿고 한 번도 의심 없이 인생의 삶을 사는 우리에게 묻는 질문, 정말 너희의 삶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것이 맞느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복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내 삶 속에 새겨지지 않고 복음을 믿지만 그 복음의 능력을 상실하고 하나님을 믿지만 그분의 뜻 안에 인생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다면 과연 지금 우리의 모습이 복음이 내 속에 역사하고 있는가를 질문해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죠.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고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십구 절 말씀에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몸이 아니라 마음에 하고 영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눈에 보이는 유대인이라는 이름보다 몸에 새겨진 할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흔적이 있느냐, 유대인이라 불려지는 그 이름보다 정말 복음이 내 속에 있는가를 묻고 싶어 하는 겁니다. 어쩌면 신앙생활이 십 년, 이십 년, 아니 평생 모태신앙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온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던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느 순간 우리에게는 익숙하게 불려진 신앙생활과 교회생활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익숙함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변질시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만듭니다. 복음을 믿는다고 하는데 그 복음이 내가 만든 복음일 때가 있고, 마음속에 새겨진 복음의 흔적이, 마음속에 새겨진 하나님 백성의 흔적이 내 속에 있다고 얘기하지만 그 흔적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흔적이 아니라 내가 경험과 내가 지식으로 만들어낸 흔적들, 그 할례 흔적들을 가지고 나는 이것 때문에 구원받는다, 나는 이것 때문에 천국 간다라고 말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에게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맞는지, 내 속에 새겨진 마음의 할례, 그 마음의 할례라는 것이 정말 내 몸, 내 생각과 내 삶을 찢어 가르는 그런 결단과 거룩함의 흔적인가를 우리의 삶에 돌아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지며 올 하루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복음보다 중요한 것들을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내야 합니다. 복음보다 내 삶 속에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내 삶 속에 제거하는 결단이 우리 속에 일어나야 됩니다. 내게 붙여진 사람들이 부르는 이름, 내 몸에 새겨진 어떤 흔적, 눈에 보이는 어떤 흔적들이 복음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부르는 어떤 칭호와 직분이 중요할 수 있고, 어떤 이에게는 내 속에 가지고 있는 흔적들, 내가 이전에 경험했던 은혜의 흔적들이 복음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 이전의 영광들이 지금 현재 우리가 붙들어야 될 복음보다 중요할 수 있고, 내가 가졌던 그 과거의 어떤 은혜로운 경험들이 지금 내 삶 속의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해야 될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복음보다 내 삶 속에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들, 예수 이름으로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은 진짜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로 인식하지 못한 채 계속 우리의 삶 속에 들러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절대로 이 부분을 그냥 스스로 인식할 수 없습니다. 내가 생각해야 인식할 수 있고 다시 한번 돌아봐야지 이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깊이 있게 생각하고 깊이 있게 묵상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붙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먼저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 복음보다 중요하게 여겨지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우리의 삶 속에 제거하는 결단, 그 믿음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스스로 믿고 있는 것들, 내가 스스로 옳다고 믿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의 이 절 말씀 뒷부분에 보니까 스스로 이들이 믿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범을 가진 자라는 그 생각이 어리석은 교사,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고 있습니다. 자신이 믿고 있는 것이 자기의 삶을 포장해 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 삶 속에 믿는 것과 아는 것의 삶의 차이가 드러나게 됩니다.
믿는 것과 아는 것, 믿는 것과 살아가는 삶의 차이가 드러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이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두 번째 기도해야 될 제목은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행동으로 드러나고 있는지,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분명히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은 분명히 있는데 스스로 믿고 있는 그것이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이 우리의 삶 속에 믿고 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지금 뭘 믿고 있고 또 내가 믿고 있는 것이 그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쩌면 내가 믿고 있는 것은 한마디로 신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신념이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신앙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들이 우리 속에 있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신념보다 신앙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내가 믿고 있는 것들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이름과 나와의 관계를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이십삼 절 말씀에 나를 통해 하나님이 욕되게 되는지, 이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고 있는지, 하나님의 이름과 나와의 관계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속에 있고 그 이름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고 있는지, 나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당하고 나 때문에 하나님 이름이 욕을 먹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복음을 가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능력이 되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복음을 소유하고 복음을 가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지금 그 복음이 맞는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복음을 가지고 있다는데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영광 받지 않으신다면 지금 내가 어떤 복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점검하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있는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 드러나고 있는지, 복음이 있다면, 내게 기쁜 소식과 같은 생명의 복음이 내 안에 있다면 오늘 우리가 점검하고 확인해야 될 것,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통해 이 땅 속에 드러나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될 또 하나의 제목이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유대인으로 불려지는 것처럼 할례라는 우리의 표면적인 의식들이 우리 속에 생겨나서 지금 우리가 어떤 형태를 이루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중심에 복음이 있는가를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복음이라면 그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 내 삶의 기쁨으로 감사로 소망으로 삶을 이끌어가고 있는지, 복음이 있다고 얘기하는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복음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있는 우리가 아닌가를 돌아보며 오늘도 이 새벽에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 하나씩 하나씩 잘라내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이 이 땅 속에 온전히 영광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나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떠올리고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내게 불려지는 직분과 이름, 어쩌면 내 몸에 새겨진 표식과 같은 할례의 흔적들, 내가 스스로 옳다고 믿고 있는 신념 같은 것들, 어쩌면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사는 우리의 삶의 모습일 수 있는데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그 모든 것 내려놓고 제거하는 결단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복음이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복음과 하나님의 이름과의 관계를, 나와 하나님의 이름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하여 나를 통해 내 속에 있는 복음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그래서 우리의 삶이 눈에 보이는 흔적보다 마음속에 새겨진 복음의 흔적으로 주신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소리 한 목소리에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